정부가 제공하는 35만 원의 혜택, 1,900여 곳이나 되는 평생교육 바우처 사용기관. 우리는 어디를 선택해야 될까요? 3,000여 개의 다양한 강의가 준비된 스마트 동스쿨입니다. 프로그래밍, 그래픽과 같은 다양한 IT 강의, 국가기술 자격증, 세무회계 자격증, 바리스타와 같은 자격증 강의, 0, 중, 1 뿐만 아니라 프랑스, 독일, 러시아 등 제3외국어 강의까지, 공무원 강의와 기업별 맞춤형 강의도 있습니다. 서류부터 면접까지 취업을 위한 스피치 강의, 베이킹, 재테크와 같은 교양 강의까지. 이렇게 다양한 강의는 PC와 모바일로 수강 가능합니다. 스마트 동스쿨이 당신의 꿈을 응원합니다. 지금 스마트 동스쿨 평생교육 바우처를 검색해보세요.